궁금하신 부분이죠. 자, 국채금리 계속 올라가니까. 자, 포세이돈이 계속 이제 우리가 이걸 올려드릴 때 제가 채권을 올려드리는데, 채권에서 항상 강조하는 게 이제 10년 국채 수익률이죠. 미국의 10년 국채 수익률. 그걸 계속 이제 강조를 드리면서 계속 올려드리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대부분이 요 채권 부분은 그냥 대충 보고 건너뛰시죠. 여기 이렇게 이제 항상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채권. 자, 10년물 수익률이 자, 얼마를 올다. 급등해서 1.3%가 됐다. 굉장히 이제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거죠. 자, 보시면은 우리가 한국도 있고 호주도 있고 많죠. 우리 한국은 얼마입니까? 지금 거의 지금 10년물이 1.8%, 1.85%를 하고 이것도 굉장히 올라가고 있는 단계 지금이요. 많이 오른 거죠. 과거에 이제 얼마 전 1.7%였는데, 그 3년물이 이제 0.985죠. 우리가 이제 대출을 하게 되면 주로 이제 3년물을 많이 좀 쓰고, 아주 장기적으로 이제 빌리는 것들은 이제 10년물로 이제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대출금리 연동이 되는 거죠. 자, 어디에서는 우리가 이제 뭐 우리가 기준금리를 안 올리니까 문제가 없다 그러는데 그런 게 아니죠. 예, 10년물의 장기 채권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대출금리가 올라가게 되고, 대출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결국은 이제 이자 부채가 많으신 분들은 이제 이 부담을 느끼게 되는 그러한 이제 단계로 접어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채권이 중요한 거죠. 채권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 우리 실생활과 굉장히 연동이 되어 있는 거고. 자, 그래서 이제 채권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그 당시 한번 얘기를 했었고, 제가 이제 그 VIX를 한번 얘기를 드렸었는데, 이 변동성 지수죠. 우리가 VIX. 자, VIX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한번 뭔지 그 인터넷 찾아보시면 잘 나와 있어 보면요. 우리가 변동성 지수라는 게 어떤 건지. 자, 근데 결국은 우리가 이제 장기적인 전망을 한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이때 얘기해 드린 게 이제 VIX가 자, 20 이하로 좀 낮아진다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습니까? 투자를 이제 확대해야 되는 구간이다. 20 이하로 낮아진다 그러면은 지금은 아직까지 낮아지는 않았죠. 20 초반에서 이제 늘고 있는데 곧 낮아질 것 같아 보면요. 사실은 이제 사실 경제가 너무 좋은 거죠 지금. 그래서 20 초반으로 낮아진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투자를 해야 되는데, 자, 20 초반을 유지하는 이유가 바로 이제 우리가 채권의 금리가 너무 가파르게 올라서 이제 20 초반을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그래서 VIX를 보시면 이렇습니다. 그러면 계속 하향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과거에도 보시면은 2008년도에 VIX 지수가 요겁니다. 요 하늘색. 자, 80까지 올랐었죠. 80. 예, 수치가. 제가 이제 VIX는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가 이 실생활에서 느끼는 온도라죠, 온도. 예, 80이면 어떻습니까? 지금 굉장히 추운 거죠. 완전 혹한기, 혹한기. 그리고 얘가 20 이하로 떨어지면 이제 우리가 서서히 이제 봄이 오는 거죠, 이제 봄이. 예, 그리고 15 이하로 떨어지면 이제 우리가 투자하기 아주 좋은 환경이 이제 이루어지는 거고. 자, 그러면 우리가 과거에 2008년도에 이 하늘색 보시면은 80까지 오던 게 어떻습니까? 계속 낮아졌죠. 그러다가 이제 코로나가 온 거죠. 자, 코로나가 어떻습니까? 다시 또 80을 똑같이 이제. 자, 역사는 반복이죠. 계속 경제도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여기서 80에서 떨어져서 계속 가고 있죠, 지금. 그래서 제가 빨간색으로 이게 추세를 그려놨는데 추세는 낮아질 거다. 언제까지 낮아지니까 키친 사이클이 이제 정점을 찍을 때까지. 예, 누구나 다 이제 다 좋다고 하는 이제 그런 골디락스라 그러죠. 그러한 이제 상태로 갈 때까지 계속 이제 VIX는 낮아지게 돼 있어요. 보시면 추세적으로. 자, 그러면 앞으로 이제 우리가 어떻게 투자해야 될지 방향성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VIX를 잘 보시면서 자, 20 이하로 가는지 잘 확인해 보시고, 자, 20 이하로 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몇 가지 적어놨죠. 아까 이제 기대 인플레이션이 높다고 그랬죠. 이 얘기는 뭐냐? 앞으로 우리가 다 경제가 좋아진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우리가 자, 조사를 이제 심리 조사를 해봤어 보면요. 자, 우리가 U자형 회복이냐 V자냐 했는데 V자 회복이 훨씬 많았어요. 보시면 미국 내에서. 그래서 과거에는 이제 U자가 많았었는데 U자는 어떻습니까? 서서히 회복하게 되는 거죠. 그렇지만 우리가 아주 V자 회복을 할 수 있다는 의견이 점점점 많아지고 있는 거죠. 이제 그 얘기는 이제 우리가 경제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더군다나 우리가 지금 버블이냐, 미국 사람들한테 물어봐, 미국 투자하는 사람들한테 버블이냐. 자, 그리고 대답한 사람은 약 13%밖에 안 돼요. 아직 버블이 아니다, 지금. 그리고 지금 이제 강세장이다 얘기를 하시면 대부분이고, 지금 이제 초기 강세장이라고 하신 분은 27%, 자, 후기 강세장 53%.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사실 이제 저는 초기와 중기도 아니고 중간 강세장이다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중간에 와 있죠. 아까 보시면은 중간에. 그래서 40%에서 50% 정도 이제는 중간에 와 있다 지금. 그래서 중간 저는 강세장으로 저는 이제 보고 있어요 지금요. 자, 그래서 이렇다 보니까 이제 이거 채권의 금리가 계속 올라가는 거고, 이렇게 계속 이제 밀어 올리고 있는 거죠. 1.3%까지 올린 거고, 이 가파르게 오른 것들이 이제 경제에 우리가 이제 어떤 부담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거고, 그렇지만은 장기적으로는 이러한 이제 VIX 지수가 낮아진다는 의미는 투자 환경이 더 좋아진다, 이렇게 이제 봐야 된다, 이렇게 이제 알 수가 있는 겁니다.